안녕하세요. 한자끝장 김쌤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한자 일 급을 시작합니다. 어, 제가 사실은 사 급까지 끝내고 삼 급, 이 급을 건너뛰고 일 급을 하는데요. 사정이 생겼습니다. 어, 그럼 선생님 어떻게 해요? 삼 급, 이 급을 어, 안 하고 바로 일 급으로 들어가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실 텐데요. 네, 가능합니다. 지금 어, 사 급까지 하셨으면 이 사 급에서 또 삼 급, 이 급 이렇게 올라가는 그 차이는 한자를 알아야 되는 개수가 많다는 거죠. 또 더불어서 우리가 시험을 볼 때 그 시험 출제의 문항수가 많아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또 그 위로 올라갈수록 사실은 알고 보면 쉽거든요. 왜 그런가 하면요. 우리가 그 한자가 만들어지는 원리가 여섯 가지가 있잖아요. 그 뭐 상형자니, 지사자니, 회의자, 형성자, 전주가차. 거기에서 형성자가 제일 많아요. 이 형성자 하면 두 개의 한자가 모여서 하나는 뜻이 되고 음, 즉 소리가 나는 거를 우리는 형성자라고 하는데요. 이 일 급에서는 형성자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사 급까지 하셨으면 어, 일 급을 하다 보면 어, 아, 이 자가 그냥 눈팅만 봐도 이게 무슨 자인지 금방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이 또 한자는 부수와 부수, 부수와 한자의 결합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이 한자를 기억하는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첫 번째는 한자를 자원풀이대로 이해하고 기억하는 방법이에요. 이 자원풀이가 한자가 그 생겨난 원리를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자원풀이에다가 그 이야기를 덧붙여서 기억을 하는 방법. 아, 세 번째는 이 두 가지 갖고도 안 되는 한자들이 많습니다. 그런 거는 어, 내가 그 한자를 막 이렇게 뚫어지게 쳐다보면 나만의, 나만의, 자신만의 기억하는 어떠한 방법이나 이야기가 나타나거든요. 그리고 어, 이 한자 일 급을 시작하면서요. 이 끝, 처음부터 끝까지 다 외우려고 하시면 힘들고 지쳐요. 지금은 아하, 그렇구나 라고 이해만 하시면 되고, 나중에 이제 시험 문제 그 풀이를 할 때 그때 본격적으로 어, 이야기를 만들고 자기 자신만의 그 스토리를 만들어서 기억을 하시면 여러분 어, 누구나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저를 믿어보시고요. 저랑 같이 함께 해보세요. 제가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시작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누르시고 함께 해주시면 제가 행복하고 또 행복합니다. 감사하고요. 시작해 볼게요.
심을 가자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이 자를 심을 가자 말고 농사가라고도 해요. 농사가. 이 자는 농사와 관련이 있는 자인데요. 벼화자와 집가자의 결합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이 벼화자는 그 식물의 씨나 그 식물을 의미하는데요. 벼화자니까 여러 식물을 의미하면서 농사 짓는 것과 관계가 있다 해서 농사가자가 되는데요. 여기서 이 집가자는 이 집면자에 얘가 돼지를 나타내잖아요. 그래서 돼지시잖아요. 고대에는 사실 먹고 사는 게 제일 중요했어요. 그래서 이 배만 부르면 됐던 거죠. 해서 또 고대에는 집안에 돼지와 같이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이제 그런 뜻이 집가자에 돼지시가 같이 결합이 되어 있고, 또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 집안에 이 돼지는, 이 돼지는 새끼를 많이 낳죠. 그래서 집안에 돼지 새끼가 많은 것처럼 자식이 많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해서 벼화자와 집가자의 결합이 우리는 심을가 또는 농사가자가 되겠습니다. 이 가자와 관련해서는요, 가색 하게 되면 곡식과 농사를 의미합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알아볼 한자는요, 가사, 가자가 되겠는데요. 더할 가자에 얘는 오디자예요. 옷을 나타내죠. 오디자의 결합이 가사, 가라고 하는데요. 이 가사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 다 아시죠? 그 스님들이 옷 위에다 더딥, 덧입는 그 법의를 가사라고 하는데, 그래서 여기에 오디자가 있고 더할 가자가 있는 거예요. 옷 위에 덧입는 옷이다. 그것이 뭐다? 가사다 해서 가사, 가자가 됐고요. 이 가가 나왔으니까 가사, 어, 가사의 사도 한번 알아볼게요. 어, 물숫자에 적을 소, 여기에 아유, 오디자가 결합이 돼서 우리는 이것을 가사사라고 해요. 가사사, 가사요. 이자도 알아보면 정말 재밌습니다. 여기 보면 모래 이거 있죠? 이자요. 물숫자에 적을 소자 있는 거. 이자는 우리가 사막할 때에 그 모래사거든요. 모래사, 사막을 의미할 때의 모래입니다. 사막에는 물이 적잖아요. 그래서 단순하게 이렇게만 봐도 사막을 연상케 되죠.
사막을 나타내는 모래에는 물이 적다. 그것이 사막의 사다라고 이렇게 기억을 하셔도 되고, 이 한자에서 원래 뜻은 여기 물 숫자가 있잖아요. 그래서 물가에 무언가가 잘게 부서져 있는 그런 의미를 나타낸 한자예요. 강가에 잘게 부서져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예, 당연히 모래였겠죠. 그래서 모래사자. 알아본 김에 사막도 알아보겠습니다. 사막은 이렇게 어, 삼수변에 아이고, 날일자에 이렇게 없을 막자가 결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사막막이라고 합니다. 사막을 뜻하죠. 여기서 이 물 숫자를 뺀 요 자 있죠? 우측에 있는 거. 우리는 이것을 없을 막이라고 했습니다. 한번 알아봐요. 이렇게 없을 막자요. 풀초자에 해일자에 큰 대자 해서 없을 막. 어떻게 없을 막자가 되는지 볼까요? 풀, 풀이 있죠? 그래서 풀 아래 해가 가려서 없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예전에 제가 이 큰 대자를 이렇게 여섯육으로 기억을 하자 그랬어요. 해서 풀 아래 해가 오후 여섯 시가 되면 없어진다 해서 없을 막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아주 쉽고요. 또 요자하고 그 헷갈리기 쉬운 자가 있는데 저물모자가 있죠? 풀초자에 이 없을 막자에다가 이렇게 해일자가 결합이 된 것을 우리는 저물모라 그래요. 저물모. 저물다라는 뜻이겠죠. 최초에는 이 없을 막자가 저물모자가 됐었어요. 그런데 이제 나중에 해일자가 결합이 되면서 얘는 저물모가 되고 이제 이, 이 위에 자는 저물모자에서 없을 막자의 뜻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풀 아래 해가 여섯 시가 되면 없어진다, 없을 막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고, 또 시간이 지나면서 어, 얘가 없을 막자인지 저물 모자인지 헷갈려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해가 없으니까 해가 해일자가 없는 게 바로 없을 막자예요. 해가 없으니까 <laughs> 없다, 그런 뜻으로 기억을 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사와 관련돼서 사막을 알아봤습니다. 다음으로 또 우리가 살펴볼 한자는요, 다하다라고 하는 다할 갈자가 되겠는데요. 설립자의 이 우측 것도 우리는 어찌갈이라고 해요. 어찌갈. 그래서 얘는 이제 문장에서 의문사로 많이 쓰이는데요. 어찌, 뭐, 뭐뭐 하지 않겠느냐, 이런 의문사에 쓰이는 어, 한자가 되겠습니다.
해서 다할 갈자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강개하다라고 하는 강개할 강자. 제가 이 강개하다라고 하는 뜻을 사실은 잘 몰라서 사전을 찾아봤거든요. 찾아봤는데 뭐라고 나와 있냐면 뭐 의기가 복받쳐서 슬프고 원통하다, 호통하다, 뭐 담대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 요즘에서는 이 강개하다라고 하는 이 그 단어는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어쨌든 강개하다의 그런 뜻이 있습니다. 얘는 이제 마음 심자에 우측 것을 우리는 편안할 강자라고 해요. 편안할 강자. 그대로 이제 말 그대로 편안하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요 자를 살펴보면 이렇게 지포자에 미칠 이자가 결합이 되어 있어요. 근데 얘는 요, 요 자는 그 곡식을 터는 기계가 있거든요. 탈곡, 탈곡기. 저는 시골에서 살아갖고 이 탈곡기가 뭔지를 알아요. 그래서 그 곡식의 열매나 씨앗을 터는 그런 기계 모양이거든요. 그런 기계 모양에다가 기계에다가 이제 그 곡식을 터니까 곡식의 나달이 어떻게 해요? 다 이렇게 막 떨어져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에는 이게 물숫자로 되어 있지만 사실은 이렇게 곡식의 나달을 의미하는 쌀미자의 쌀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곡식을 털어서 곡식을 털면 어떻게 해요? 곡간이나 이런 데 많이 쟁여 놓아서 마음이 편안해지겠죠. 아주 옛날에는 그저 먹고 사는 거에만 급급했잖아요. 어려운 시기였으니까. 그래서 어쨌든 먹고 사는 게 그득하면 사람이 편안하고 그럴 수밖에 없죠. 그래서 편안할 강자입니다. 여기에 이제 마음이 편하니까 마음 심자가 들어갔겠죠. 그래서 마음이 편안한 거예요. 그래서 강개할 강자 하면 저는 그냥 마음이 편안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호탕하고 뭐 이런 뜻으로 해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강개할 강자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멍에다라고 하는 멍에 가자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 벌써 눈치 다 채셨을 거예요. 얘는 더할 가자에다가 얘는 말을 나타내는 말마자죠. 그래서 말에 짐을 실으려면 그냥 실으면 안 되잖아요. 이 짐을 실을 수 있게끔 말이 등이나 또는 소의 등에다가 이렇게 어떤 기구를 채우는데 그것을 멍에라고 합니다. 그래서 말이 등에다 무언가를 더할까? 더해주는 거예요. 그게 뭐다? 멍에다 해서 멍에 가자가 되겠습니다. 이 가자와 관련해서는요, 가교라고 하는 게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이, 이 자도 어찌 갈에 갈을 갖고 와서 다 할 갈. 얘도 편안할 강자에 강을 갖고 와서 강개할 강.
얘는 말마자죠. 말마자에서 더할 가자가 합쳐져서 멍에 가자. 모두가 다 형성자잖아요. 이렇게 한자는 부수와 한자의 결합이 급수가 높을수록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중에 시험을 볼 때도 잘 모르겠으면 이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의 음을, 어, 그 소리를 따서 해도 어, 찍사라고 하나요? 다 찍어서 맞을 수가 있답니다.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한자는요, 조심하다라고 뜻을 가진 조심할 각자가 되겠는데요. 마음 심자에 얘는 각각자예요. 그래서 이 각각자는 뒤저울치에 입구자가 결합이 되어 있죠. 뒤저울치, 길에서 각각 사람들이 앞에 오는 사람, 뒤에 오는 사람, 뭐 말이 각각 다르다 해서 각각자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마음심자가 결합이 돼서 사람의 말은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말할 때 항상 조심해야 되겠죠? 해서 조심할 각자. 이렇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이 각자와 관련해서는요, 각별하다 라고 하는 단어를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우리는 낚싯대 간자 또는 장대간이라 그래요. 장대. 긴 장대를 의미하죠. 장대간자. 그래서 대나무 죽자에 얘는 방패 간자예요. 옛날에는 이, 이 방패라고, 방패라고 있죠? 이렇게 되어 있네요. 방패, 방패간. 방패를 손에 낀 모양을 본떴다라고 해서 방패간인데요. 또 이 방패는 이런 거, 이런 뜻도 있어요. 그 성 앞에 적들이 쳐들어오면 성에 들어오지 못하게 그 앞에다 크게 바리게이트를 친다고 해야 되나요? 옛날에는 어, 철대문이 없었잖아요. 무엇이 있었을까요? 네, 대나무 같은 것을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쫙 이어서 꼽아놨어요. 해서 대나무가 결합이 된 거예요. 그래서 대나무가 결합이 돼서 방패간, 성을 방패한다 해서 방패간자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어, 잊어버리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간자와 관련해서는요, 조간을 어, 낚싯대를 조간이라고 한다고 그러네요. 낚시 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잘 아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백척간두라고 하는 우리 사자성어가 있지요. 네, 조간하고 백척간두 챙겨가시기 바라고요. 다음으로 우리가 살펴볼 한자는요, 우리는 이 자를 상자를 이야기하는 갑, 갑자가 되겠습니다.
얘는 여기가 이렇게 딱, 딱 이렇게 직각이에요. 그래서 얘가 딱 직각이 된 애를 우리는 상자 같다고 해서 다시요. 이렇게 여기 직각인 애가 있고요. 이렇게 둥그런 애가 있어요. 얘는 상자가 네모져서 딱 이렇게 직각이 되어 있죠. 다 여기가. 그래서 얘는 상자방이에요. 상자방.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둥글게 휘어져 있죠. 예, 못멋을 감추었다라는 뜻에서 얘는 감출해가 되겠습니다. 하여 딱 각이진, 각이진 상자 속에 갑이 들어가 있네요. 갑갑자요. 이렇게 갑갑자. 그래서 요 갑자를 따와서 갑갑이 되겠습니다. 이 갑자와 관련해서는 지갑이 있겠네요. 여러분 지갑 주머니나 가방 속에 많이 갖고 다니시죠? 두둑하게 갖고 다니시나요? 요즘은 지갑이 근데 너무나 가벼운 것 같아요. 현찰이나 이런 것보다는 어떻게 해요? 요만한 카드 한 장이면 무엇이든지 다 할 수가 있잖아요. 이 자를 위로 가지고 올게요. 이렇게 실사자에 내릴 강자. 우리는 이 자를 진홍, 진홍색 강이라 그래요. 진홍할 강, 진홍할 강자. 실사에 요 우측 것을 우리는 내릴 강이거든요. 내릴 강. 그래서 이 강자를 따와서 여기에 이제 진홍할 강인데, 여기서 진홍이라고 하는 거는 색깔의 붉은색을 의미해요. 붉은색. 여기에서 요자는 사람이 걷는 모습을 어, 나타낸 거예요. 요자가 들어간 거는 제가 또 나중에 어, 이런 글자가 나오면 알려드리도록 할, <laughs> 혀가 꼬이네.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춤춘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생긴 한자가 잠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진홍, 진홍색 강자, 내릴 강자. 이 강자와 관련해서는요, 어, 강지 하게 되면 그 임금님이 명령 내리는 것을 교령이라고 했대요. 그래서 강지하게 되면 교령 내리는 것을 강지라고 합니다. 네, 오늘 어, 한자 일 급 첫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어, 충분히 저랑 같이 하실 수 있습니다. 저랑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